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37편 말씀입니다. 시편 37편 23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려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그것이 나의 힘이 되고 나를 인도하는 그 능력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느덧 2024년도 한 해의 절반이 지났고 이제 남은 절반도 벌써 3주가 지났습니다. 시간이 정말 빠르죠? 그리고 이제 휴가 시즌입니다. 어떻게 좋은 여행지 계획하고 계신가요? 그동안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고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쉼을 누리고 또 충전하여서 말씀 가운데, 은혜 가운데 새롭게 주의 길을 나서기 좋은 시간이라고 생각됩니다. 주의 길을 우리가 나서야 합니다. 그러면 주님의 길이 무엇인가? 오늘 말씀 23절을 다시 한번 봉독해 드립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보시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걷는 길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이면 우리의 발걸음을 주님께서 지켜주신다. 할렐루야. 우리가 걷는 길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이면 그 우리의 발걸음을 주님께서 지켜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주님의 길을 걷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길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 주의 길입니다. 그러면 벌써 조금 부담이 되죠. 아, 그러면 내가 이렇게 있으면 안 되겠다. 내가 지금 뭔가를 해야 하나? 뭔가 시작해야 되나? 그런데 꼭 그렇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내가 그 안에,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고 하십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너희가 열매를 맺는다 하십니다. 애초에 우리가 어떠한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떠한 성과를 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라는 그 나무에 온전히 붙어 있는 것이죠. 하나님 안에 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어떤 성과를 남기거나 어떤 일을 하거나 이것을 바라기보다 포도나무라는 그 예수님께 온전히 붙어 있기를 원하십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오늘 주님의 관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그 교제를 누리는 것, 주 안에 거하는 것, 주와 함께 사는 것을 원하십니다. 주님께 붙어 있고 주 안에 거하기를 애쓰는 삶이 바로 주의 길입니다. 이것을 생각하면서 지난 6개월을 한번 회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떤 길을 걸어오셨습니까? 주의 길을 걸어오셨습니까? 아니면 다른 곳으로 가셨습니까? 분명한 것은 우리가 주 안에 거할 때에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큰 풍성한 은혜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 함께할 때, 함께 하실 때에 나와 주님과의 둘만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비밀한 이야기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하나님 내 삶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셨다, 역사하셨다의 간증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간증이 내 안에 있을 때에 예배드리는 이 자리가, 이 시간이 너무나 더 기쁜 것입니다. 찬양할 때 능력이 있습니다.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호와를 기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행여나 지난 6개월 돌아봤을 때에 그러한 기억이 없다면 혹은 가물가물하다면 오늘 이 시간 통하여 다시 한번 주의 길을 나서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주의 길을 나설 텐데요. 우리가 여행을 떠날 때 그냥 나서지 않는 것처럼 여러 가지 준비를 해야 합니다. 주의 길을 나설 때에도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 첫 번째 준비는 바로 주의 길을 나아가기에 앞서 주의 자리로, 주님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육상 선수가 그 달리기 시합에 참여하기 위해서 그 운동장으로, 그 트랙으로 나아가듯 주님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 주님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성경에서 이렇게 주의 길을 나서는 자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냥 있는 그 자리에서 시작하지 않아요. 그냥 현재 그 자리에서 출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사람을 하나님의 자리로 부르십니다. 여러분, 모세를 한번 봅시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애굽으로 보내시기 전에 하나님의 산 호렙으로 먼저 부르셨죠. 그리고 거기서 만나주시고 말씀하시고 사명을 주셨습니다. 엘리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엘리야는 바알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 싸워서 승리했습니다. 그런데 금방 그 이세벨이 자신을 죽이려 하자 완전히 낙심하고 지쳐버리죠. 탈진해버립니다. 주저앉아 있는 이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그 로뎀나무 아래에서 먹이시고 그리고 먹이신 다음에 하나님의 산 호렙으로 또 부르십니다. 거기서 주의 음성을 듣는 것이죠. 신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십자가의 길로 걸어가자 이 함께했던 동고동락했던 이 제자들이 그냥 다 흩어져 버리죠. 다 예수님 배반하고 떠나버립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십니다. 무덤이 활짝 열렸습니다. 그 무덤 앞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 천사가 말씀하시죠. 너희 지금 갈릴리로 가라. 갈릴리에서 예수님이 기다리고 계신다. 말씀하시고 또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바울도 마찬가지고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난 이후에 바로 선교 여행을 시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라비아로 가서 3년간 그곳에서 주님과의 교제의 시간을 마친 다음에 선교 사역을 시작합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의 길을 걷기 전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 구별된 자리, 하나님과 둘만이 있는 그 자리, 하나님의 자리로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은혜를 주시고 거기에서 시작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면 왜 오라 하실까요? 그냥 지금 이 자리에서, 그냥 이 길에서 그냥 출발하게 하시면 되지. 왜 오라 하실까? 주님은 주님의 자리로 나옴으로써 스스로 내가 구별되기를 원하실 뿐 아니라 구별된 자리로 나올 때에 나의 시간과 정성을 들여야 하잖아요. 그 헌신을 보시는 것입니다. 그 희생을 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참 여름 이야기가 진행 중입니다. 인투나 여호수아 청년 수련회도 이제 곧 앞두고 있는데 또 이번 주는 ING 꿈땅 하나 여름 이야기도 진행됩니다. 제가 예전에 이제 전도사 시절에 이제 학생회나 그리고 중고등부나 우리 청년들 담당하면서 또 수련회 가면서 항상 느낀 것이 뭐냐면, 이 수련회는 멀리 가면 갈수록 더 은혜 받는다 하는 것이죠. 신기합니다. 멀리 가면 갈수록 은혜 받고요. 조금 더 고생할수록 은혜 받습니다. 왜 그런가? 이건 단순히 장소의 문제가 아닙니다. 환경의 문제가 아닙니다. 멀리 가면 갈수록 이 아이들은 자신의 시간을 희생하고 참여해야 하죠. 학원 가는 걸 포기하고 참여해야 합니다. 뭐 알바해야 할 걸 포기하고 희생하고 참여해야 합니다. 다른 일정을 희생하고 참여해야 합니다. 그리고 많이 희생하면 할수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 부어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이제 예단동산을 앞두고 있습니다. 100기를 앞두고 있는데 예담에 참여하는 주바라기들이 은혜를 받는 그 출발은 그 3박 4일의 그 일정을 참여하기 위해 자신의 시간을 포기해야 하는 데서 시작합니다. 자신의 휴가를 포기해야 되고, 자신의 일을 포기해야 되고, 자신의 정성을 포기해야 되고, 자신의 여러 일정들을 포기해야 하는 데서 출발합니다. 정말 벌써 이제 70명 다 찼거든요. 이렇게 자신의 휴가를 포기한 분도 계시고 심지어 자신의 직장을 내려놓으신 분도 계십니다. 근데 그분이 예비 번호를 받으셔가지고 지금 돼야 될 텐데 하시면서 제가 전전긍긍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러니 은혜를 안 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이렇듯 주님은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자들을 먼저 주님의 자리로 부르십니다. 그 사람의 헌신을 보시기 위함이고요. 그 헌신만큼 풍성한 은혜를 베푸십니다. 때문에 여러분, 내가 지금 주님의 길로 나아가길 원하신다면 지금 내가 있는 자리에서 나의 시간과 나의 정성을 들여 나아갈 수 있는 조금 더 특별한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나아가 주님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습니다. 희생한 만큼, 정성을 들인 만큼 더 부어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새벽 예배든 수요 예배든 금성이든 알파 인카운터 예단동산이든 마찬가지입니다. 이 예배 시간이라면 좀 뒤에 있는 분들 조금 더 앞으로 나오시고, 이렇게 좀 더 내가 나의 것을 희생한 만큼 그 자리에 더 은혜가 있는 자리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그 은혜를 사모함으로 나온 그 사람, 주님 절대로 홀대하지 않으십니다. 앞으로 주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새 힘을 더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이 시간 한번 우리가 결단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남은 6개월을 한번 생각하시면서 또 지난 6개월을 돌아보시면서 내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이 길보다, 그리고 내가 지금 드리고 있는 이 예배보다 한 걸음 더 앞으로, 내가 지금 드리고 있는 예배보다 한 번 더 참여해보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리고 한 번 더 참여해 볼 때 그것이 새벽이든 수요 예배든 금성이든 1000번째 기도 제단이든 목장 예배든 간에 주님은 은혜를 주시고 또 우리는 주의 길로 다시 한번 걸어갈 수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주님의 길로 걸어갈 때에 두 번째로 우리가 준비할 것이 있는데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시편 37편 말씀이었는데 그 이후에 31절을 보겠습니다. 31절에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 말씀이 있으니 그의 걸음에는 실족함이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말씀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주의 길을 걸어갈 때 실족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예배 가운데 말씀하시고 또한 내가 애쓰며 주의 길로 걸어가기를 결단할 때 주님 말씀으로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아까 호렙산으로 나온 모세에게 주님 뭐라고 하십니까? 출애굽기 3장 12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이 애굽이라는 그 주의 길로 걸어가야 할 모세에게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출애굽 이후에 그 백성들과 함께 지금 네가 있는 그 자리에서 나를 다시 한번 섬길 것이다. 불안한 모세에게 새 힘을 더하여 주시고 또 모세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도 알려주십니다. 갈릴리에서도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도 같은 말씀을 들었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조밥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아멘. 여러분, 세 번이나 반복해서 말씀하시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 그러합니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무엇입니까? 지금 예수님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해서 낙심한 실족한 베드로를 말씀으로 일으켜 세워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도 날 사랑하지? 괜찮아. 뿐만 아니라 그의 사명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이곳에서 주저앉아 있지 말고 주의 길을 걸어가. 너의 사명의 길로 걸어가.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이 베드로는 새 힘을 얻고 담대하게 사명의 길로 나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모세에게도 베드로에게도 주님 말씀하실 때에 보시면 이 말씀에 두 가지 능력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가 새 힘을 주시고 두 번째가 그의 길을 인도하신다 하는 거죠. 이것이 말씀의 능력입니다. 아까 말씀에 하나님의 법을 마음에 두는 자는 실족하지 않는다 했는데, 여러분, 우리가 언제 실족합니까?
내가 힘이 없을 때 실족합니다. 그리고 내가 갈 길을 알지 못할 때 실족합니다. 잘못된 길로 걸어갈 때 실족하는 것이죠. 그런데 말씀은 우리에게 새 힘을 더하여 주실 뿐 아니라 우리를 좋은 길로, 복된 길로, 옳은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말씀의 능력입니다. 때문에 여러분, 주의 길을 나설 때 우리가 가장 먼저 챙겨야 할 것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계속해서 내 안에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이 나를 지킵니다. 내 마음을, 내 걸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신명기 1장 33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주님은 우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거할 곳을 찾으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우리에게 우리가 갈 길을 지시하신다 말씀하신다. 먼저 가보신 하나님께서 가장 안전한 길로, 가장 좋은 길로 우리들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차를 타면 종종 멀미를 하죠. 차가 흔들리거나 덜컹거리거나 급브레이크를 밟거나 하면은 금세 멀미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운전자는 멀미를 하지 않죠. 멀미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때론 운전자가 험악하게 운전을 하면 조금 얄밉기도 합니다. 왜 멀미를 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운전자는 자신이 가야 할 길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어디서 커브를 돌지, 어디서 브레이크를 밟을지, 어디서 차가 덜컹거릴지를 이 운전자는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몸이 먼저 준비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멀미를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는 것이 이러한 것입니다. 우리보다 먼저 앞서가신 하나님께서, 그 길을 다 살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심으로 우리가 영적인 준비를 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니 말씀 안에 거하는 사람은 그 인생의 크고 작은 굴곡 앞에서도 멀미하지 않아요. 실족하지 않습니다. 넘어지지 않습니다. 주의 길을 걸어갈 때에 오직 말씀 안에 거하는 것, 가장, 가장 안전한 길임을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남은 6개월 동안도 얼마나 많은 문제들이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그래서 늘 우리 연말에 하는 고백이 올해도 참 다사다난했어, 이렇게 고백하는 것처럼 늘 문제가 끊이지 않습니다. 이 문제가 끝나면 이 문제가 찾아오고, 자녀의 문제가 끝나면 물질의 문제가 찾아오고, 이 물질의 문제가 끝나면 어떤 관계의 문제가 찾아오고, 여러 문제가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내 안에 말씀이 있으면 우리가 준비할 수 있습니다. 크게 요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넘어지지 않습니다. 늘 말씀으로 채워 이 크고 작은 인생의 굴곡 앞에서, 여리고와 같은 큰 인생의 문제 앞에서도 담대하게 나아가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정리하면 두 가지였습니다. 주의 길을 나서기 전에 먼저 첫 번째 무엇이죠? 주님의 길로, 주님의 자리로 나아오고, 두 번째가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는 것입니다. 이러한 준비가 되었다면은 믿음으로 그 길을 이제 출발하면 됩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이렇게 고백할까요? 우리 함께 갑시다. 주님의 길을 같이 갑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하나님 함께 하심을 의지해서 담대하게 한 걸음 내디뎌 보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금요일에 여호수아 필리핀 선교팀이 이제 돌아왔습니다. 단기 선교를 출발했습니다. 이제 교회에서 출발하는 여호수아 청년들, 이제 담임 목사님을 대신하여서 이제 기도해 주고 또 마중하였는데, 정말 이 선교를 출발하는 이 청년들이 너무나 귀한 거예요. 눈물이 날 정도로 귀한 겁니다. 요즘 이런 청년들이 또 어디 있을까? 그리고 그 청년들의 얼굴이 정말 해와 같이 빛납니다. 정말 육신적으로는 고생길이잖아요. 정말 그곳에서 고생하면서 선교 사역들을 감당해야 하는데 정말 함께 가니 또 주님의 길이니 기쁨으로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의 길을 걷는 것은 기쁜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 길을 걸어가면서 주님 들려주시는 음성을 듣고, 주님 보여주신 것을 보고, 주님 해결해 주시는 그 역사를, 응답을 경험하는 이 기쁜 길에 동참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은 넘어질 수 있죠. 물론 작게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 아주 엎드려지지 않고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오늘 말씀 24절을 보시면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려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할렐루야. 누구나 인생을 살다가 넘어질 수 있습니다. 주님의 길을 가더라도 때론 실수합니다. 실패합니다. 넘어집니다만 오늘 말씀에 기록되기를 그는 아주 엎드려지지 않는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여러분, 우리가 이 주님의 길을 걸어갈 때에 우리 사랑하는 주님께서 그 능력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잡고 계심을 믿으십시오. 사단은 이 우리의 눈을 가리워서 이 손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속삭입니다. 너 지금 이대로 있으면 망할 거야. 너 죽을 거야. 그러니 이대로 있지 말고 이 길을 벗어나서 세상으로 나아가. 세상을 의지해, 물질을 의지해, 관계를 의지해, 성공을 추구해. 이렇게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 함께 하십니다. 영화 영상을 하나 보려고 합니다. 영화 레이라는 영화의 그 일부 영상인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Ow! Mama! Mama, help! Mama, help! Mama, help, please! I need you! Mama! Help! Mama! I hear you too, Mama. You're right there.
Yes, I am.
Why are you crying, Mama?
'Cause I'm happy.
네, 이 아이, 이 시각장애인 아들이 미국 장차 미국 R&B계의 거장인 그래미상을 12번이나 수상한 찰스 레이입니다. 보시면 이 엄마가 이 시각장애인 아들이 넘어졌는데도 도와주지 않아요. 그러자 결국 이 찰스 레이가 혼자 그 소리를 의지해서 일어나게 되고 또 걷게 되고 주변의 여러 가지 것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지금 이 찰스 레이가 지금 혼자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 옆에서 그 엄마가 눈물을 흘리며 지켜보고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심정으로 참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에는 따뜻하게 안아줍니다. 이 엄마는 늘 이 찰스 레이에게 마음의 장애인이 되지 말라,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라 가르쳤습니다. 정말 우여곡절이 많은 인생이었지만 마침내 주님만 의지하라는 이 엄마의 가르침으로 이 찰스 레이는 이 미국 음악계의 거장으로, 전설로서 기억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그 보이지 않는 손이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 잠깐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손이 있기에, 하나님 함께 하시기에 아주 엎드려지지 않는 것입니다. 죽지 않습니다. 망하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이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나 자신에게 선포하며 주의 길을 걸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붙잡는 이는 결코 망하지 않는다. 주의 길을 가는 자는 아주 엎드려지지 않는다. 할렐루야. 그 여리고성 앞에 선 이 백성들이 이 믿음을 선포하며 찬양하며 여리고성으로 행진했습니다. 그렇듯 우리도 이 시간에 남은 6개월 정말 크고 작은 문제들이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지만 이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 담대하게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을 의지하여 주의 길을 한 걸음 두 걸음 나아가는 우리 양의 모든 가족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행여나 한때는 열심히 주의 길을 걸어가다가 지금 잠시 쉬고 계신 분 계신가요? 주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데 주저하고 있는 분 계십니까? 오늘 이 말씀 통해 한 걸음 나아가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주의 길, 주의 자리로 나오시고 또 주의 말씀으로 채우시고 주의 길을 나서는, 그래서 그 인생의 고백이 정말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찬양하며 살아가는 이 양의 모든 가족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의 말씀으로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난 세월을 돌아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지만 때로는 주의 길이 아니라 세상을 의지하였고 세상의 길로 나아갔던 우리들입니다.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말씀의 능력으로 거하게 하셔서 다시 한번 우리의 인생의 방향을 주님 앞으로 돌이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자리로 사모하는 심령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또 주의 음성을 사모하는 심령으로 받게 하여 주옵소서. 주신 은혜와 능력으로 말씀으로 이제 남은 반해 6개월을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그 은혜와 능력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